저 악어의 숲에 가려고 하거든요.
아, 악어의 숲. 거기 좋지요.
아이코, 왔구나. 아, 드디어 여기가 악어의 숲인가? 아, 좋아. 오, 야, 동물 친구 호감도라는 것도 있네. 오, 좋아. 자, 일단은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새로 이사온
뭐야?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무슨 소리야, 어머.
악어라고 합니다.
우리 오빠야 인사해.
레리콘, 오! 함정이 있어. 근데 이건 뭐지? 오! 양털 준다. 뭐지? 여기 있구나. 돌삽 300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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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꾸밀 수 있는 거. 와인잔 10,000원이야. 인테리어 지수 25점? 이씨, 곰인형. 엄청 비싸! 벽걸이 시계 4,000원. 난 지금 가난해. 야, 여기 장미. 오! 올라갔어.
사실 제가 오늘 누구한테 고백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다 공개적으로 얘기할게요.
고백이라니.
아, 나한테 왜 그래? 나 너 싫어.
얼굴 더러워. 치워. 비린내나.
문어야.
어떻게 됐어요?
비린내라니까 치즈.
고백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누구한테 고백했는데요?
시끄러.
말해!
난 아직도 마음을 저버리지 않았어. 듣고 있니?